네, 안녕하십니까. 11월 21일 오전 8시 6분 장 시작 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장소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계속 기회를 봤는데도 이제 방송을 좀 못 찍어가지고요. 너무 죄송스럽고, 시장은 역시나 좀 코스닥 같은 경우가 좀 많이 어제도 좀 실망스럽게 좀 끝났죠. 네, 그건 조금 있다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나스닥 일봉입니다. 선물이고요. 선물 기준으로 항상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봉에서 약간 이제 이런 부분이 고점 신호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상방으로 올라가는 걸 약간 버거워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요인들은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에 랠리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12월 금리 인하가 지금 좀 약간 멀어지는 것이 아닌가, 네, 그런 분위기가 잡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약간 시장에서 이제 반영을 하고 있다. 그리고 반등한 이후에 지금 오늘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가 됐죠. 근데 실적 자체는 굉장히 좋았는데 마진율이 좀 낮다라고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시장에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혼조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느냐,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이만 사백, 사백 어느 정도, 450 정도, 20,450포인트 정도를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아래를 좀 찍고, 일봉 이평으로 얘기하면 이제 51선입니다. 51선을 찍고 지금 반등이 나왔고요. 오늘 지금 하락 일단 약보합으로 출발을 하고 있는데, 잠시만요. 네, 마이너스 0.1% 약보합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장 시작할 때는 이 정도는 그냥, 네, 나스닥이 현재 마이너스 0.1%, 네, 선물이 약보합으로 출발했다. 네, 우리 시장에는 큰 영향을 안 줄 것이다. 계속 쉬겠죠. 네, 계속 쉬다가 오후에 이제 유럽 세션하고 이제 미국 장이 시작되기 전에, 네, 그때 좀 움직일 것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어제 초반에 좀 이걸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이 부분이 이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에 이제 영국제 미사일을 쐈고요. 그 미사일 쏜 이후에 이제 러시아가 대대적인 공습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돌면서 이제 나스닥이 좀 이렇게 빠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저가매수 20477.25 여기 찍고 지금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저 부분을 다시 한번 찍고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머물러 있고요. 우리 장이 움직이는 동안은 큰 변동 없이 또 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러시아가 보복 공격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또 달라지겠죠. 네. 근데 현재는 이제 추세 자체는 반등하고 있는 요 추세를 그대로 잡고 있다. 네, 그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은 이런 이제 저점들을 이렇게 그어놨죠. 그래서 여기 근데 이런 것도 요새는 속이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뭘 먼저 보냐면은 이 아래 이 공간 있죠. 이 공간을 먼저 터치를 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터치한 이후에는 반드시 저항이 지지가 나오겠죠. 지지가 나와서 반등 후에 살짝 반등 후에 추가로 더 하락을 하는지 아니면 그대로 깨는지 이런 걸 봅니다. 그래서 그대로 선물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대로 깬 다음에 다시 반등 줬다가 다시 뺐다가 뭐 이런 경우가 되게 많고요. 아니면 여기서 빠지는 척 하다가 다시 그냥 살려 올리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복잡합니다. 네. 그래서 녹록지 않다, 돈 벌기가. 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짧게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좀 긴 추세, 긴 흐름, 네, 이런 걸 보려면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래서 나스닥은 좀 그렇게 보이고요. 채권도 어제 1시간 봉입니다. 1시간 봉. 10년물 채권도 그 우크라이나가 미사일 발사했다라는 소식에 이렇게 금리가 이제 빠졌다가, 즉 채권 가격 올라갔다가 20년물 국채 경매가 실패한 걸로 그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다시 올라갔어요. 즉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대반등 주고 이렇게 되고 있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위쪽 라인 약 4.45를 다시 한번 좀 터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겠느냐. 이게 그 연준 위원들이 나와가지고 지금 매파적인 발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2월 금리 인하가 좀 다소 멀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겠죠. 네. 우리 시장이 문제인데, 야간 선물, 야간에 달러가 지금 1400을 다시 찍었어요. 그래서 1402원을 또 열어놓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1402원에서 1410원, 요 중반 1410원까지 또 가면은 다시 한번 또 하방을 노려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의 밴드가 지금 만들어졌죠. 여기 1386, 1386과 그 다음에 네, 1412원, 12원 정도. 그래서 저 사이에 우리 이런 박스 그려서 계속 보고 있죠. 이렇게 박스를 그려가지고 보면은 딱 지금 1400원대에서 스탑이 걸려 있는 모습 보이시죠? 네, 물론 위아래 이렇게 좀 흔들리는데 저런 것까지 다 감안할 수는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안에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가서 위쪽 라인을 이렇게 또 잡아주면은 고점이 약 한 1404, 그러니까 1405, 6원, 5원, 6원, 요 중반대, 1400과 1410 사이의 중반대는 다시 한번 달러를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오겠다. 네, 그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1차적으로 이 추세를 이렇게 그려주면은 이 추세를 지금 한번 깨고 반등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올라오더라도 아래쪽을 노리는 것이 맞다. 네. 그리고 점진적으로는 여기까지 1368원까지는 열어놓고 1차적으로 봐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 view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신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이렇게 어떤 하나의 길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길이 만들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길을 만드는 과정이다라고 지금 현재는 보여져요. 네, 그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엔화 역시 어제 엔화가 이게 올라갔다는 이유는 올라간 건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가 네, 미사일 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가 이제 보복을 한다 한다 이런 얘기 때문에 이제 다시 약세로 돌아섰다가 지금 이렇게 눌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상승은 좀 추가적인 엔저는 아닐 것이다. 그래서 역시 엔화 또 매수하는 구간 다시 또 왔다. 지난번에 한번 여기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여기 여러분들한테 여기 이 즈음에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라갔죠. 강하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러니까 15일, 맞을 겁니다. 네. 18일, 맞네요. 네, 이죠. 여기 이 구간 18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 이 구간에서 엔화 매수하셔야 된다. 그럼 매수하면 이렇게 이게 빠지는 거는요, 엔화 가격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 구간에서 사셨던 분들은 여기서 수익이 났을 거고요. 또 환전하셔야죠. 환전하시고 그다음에 다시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좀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올라왔으니까 여기는 이제 엔화를 매도하는 구간이죠. 매도하는 구간인데 지금 여기는 다시 엔화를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환을 다루시는 분들은 여기에 엔화 매수하셔도 괜찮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조금 이 표시해 놓은 영역인데 위쪽 공간은 가지 못하고 있죠. 가지 못하고 있고 2505인데 역시 우리 국내 내수 경기가 굉장히 안 좋고 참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반도체나 특히 2차전지가 수출에 있어서 어떤 모멘텀을 못 갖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이 크게 오늘 저는 시장에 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 들진 않고요. 네, 그냥 기술적으로 1시간 봉상에서 20선, 즉 2477을 잘 지켜내느냐, 2477, 네, 2477을 잘 지켜내느냐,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것은 2500을 언제 돌파하느냐, 네, 요것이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근데 여전히 야간 선물이 야간 선물이 약 마이너스 0.89% 빠졌네요. 야간 선물이 약 마이너스 0.89 빠진 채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잠깐 좀 계산을 해보면은, 네, 여기네요. 2460. 그래서 약보합이니까 2460에서 약간 빠졌다가 또 다시 이렇게 살리는지. 그래서 오늘 흐름은 2460선, 2460선을 기준으로 1시간 봉상에서 20선이니까 2473이거든요. 그러니까 2473과 그 다음에 2465 사이 요 구간 안에서 놀 수 있겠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표시를 해 놓으면은, 네, 2460선, 다음에 여기 2473 이 영역에서 놀 수 있겠다 이렇게 한번 보여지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렇게 한번 좀 볼게요. 네, 4시간 중요한 것은 얘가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2420선까지 내려오게 되면요. 내려오게 되면 어디가 열리게 되느냐? 여기 이 아래쪽 공간 2270이라고 여기 사이, 즉 2331이 열려버립니다. 그래서 여기 되게 주의 깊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갈 것이냐, 여기를 갈 때까지 인버스를 할 것이냐, 인버스를 추가로 잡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위험성이 뭐가 있냐면 찍고 세 번째 찍고 올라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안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잡질 않고 있는 거고요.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이 아래쪽, 특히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기술적으로 이제 보고 있는 것은 4시간 봉상인데요. 여기 이 라인이에요. 이 라인. 2421 라인. 그 다음에 여기 요 저점으로 보이는 2439. 그래서 이 아래쪽 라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하방을 좀 생각하고 그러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종국적으로는 이렇게 내려간다 하더라도 길을 만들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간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패턴 만들고 다시 이렇게 쭉 올라오는 2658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낮아지면 이제 고점이 같이 따라서 내려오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지금 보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장기적으로 위를 보는 건데 단기적으로 지금 계속 괴로운 구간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를 공격을 하려고 할 것인지, 사모펀드가 외국계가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조금 고민이에요. 네. 고민이고, 그 다음에 그리고 코스닥이 벌써 좀 위험한 구간으로 가버렸죠. 그래서 아래쪽을 일단 열어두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분위기 이제 살리고 나쁘지 않았는데 어제 음봉으로 뺐어요. 음봉을 빼가지고 이걸 다 잡아먹는 옆에 지금 15일부터 15, 16, 17, 15, 16, 15, 그 다음에 18일, 그다음 19일 빠지고 어제 한 오전에 올리다가 오후에 지금 이렇게 밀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저점 테스트를 한 번 더 할 것 같고, 저 저점을 깨면은 요 아래 공간 열립니다. 그래서 스탑이 어디서 걸릴 것이냐, 그것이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일단은 1141까지 열어둬야 되겠다. 코스닥이 지금 상황이 더 안 좋은데 여기 일단 열어놓고요. 현재 좋은 거는 여기 안에서 좀 가두리 쳐주는 겁니다. 가두리 쳐주면서 버텨주는 게 가장 좋은 모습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저기를 깨고 내려가는지 본 다음에 대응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를 눈여겨서 보고 있다가 깨는지 안 깨는지 확인하면서 그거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밑에 공간이 열린다 하더라도요. 네, 이렇게 보면 스탑이 걸릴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아래쪽이에요. 그러니까 아래쪽, 이 아래로 보면은 약 한 1116 여기까지는 뺄 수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급하게 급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옆에 이런 장기 매물대가 장기 적으로 이렇게 쌓여왔던 이런 부분들이 좀 받쳐주지 않겠느냐, 네, 그렇게 일단 보여집니다. 여기가 22년도, 23년도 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래에서 떠받치고 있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지켜줄 것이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하방은 대략 1116까지 이제 열어놔야 된다. 그리고 오늘 이 부분, 이번 주 내로 여기 1156포인트를 지키는 걸 확인해야 된다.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LG전자가 요새 바닥 찍고 다시 잘 올라오고 있던데요. 괜찮네요. 4시간 봉도. 지금 여기 일단은 저항이니까 저항에 와서 싹 지울게요. 네. 저항에 와서 살짝 저항받는데, 저항받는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좀 매수 자리가 생긴 거죠. 네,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잡아주고, 쉽게 하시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거의 잘 맞는 거 아실 거예요. 92,000원, 92,000원 전후에서는 잡아 놓으셔도 괜찮겠다. 네. 그리고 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89,100원인데 저기까지는 못 뺄 것 같다. 그래서 92,000원 전후 요 박스 안에서는 매수하셔가지고 위쪽 보시면은 적어도 98,100원까지는 1차적으로 보이고요. 1차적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저 위에 104,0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다. 네, 지금 하나의 또 뭘 만들고 있어요? 패턴을 만들고 있죠. 쭉 쭉 빼는 이런 흐름을 주고 지금 되돌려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흔들려도 이렇게 좀 더 갈 수 있는, 네, 이런 모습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점이 다소 살짝 높아졌다. 네. 그래서 위쪽을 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해요. 이게 같은 위치에서 찍고 올라가기도 하지만 내려와서 찍으면은 좀 아래쪽을 보는 거고요. 좀 위쪽을 찍고 봤기 때문에 위쪽을 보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보고 일단은 대응하셔도 괜찮겠다. 그래서 LG전자는 전에도 한번 추천드렸었는데 반등했고, 이렇게 보면은 그렇죠. 103,000원, 예, 103,600원 보이고 많이 올라오면은 110,700원까지 보인다. 네, 그렇게 또 생각이 되네요. 그러니까 잘 모으셔야 됩니다. 한 번에 막 들어가지 마시고 92,000원 전후에서 잘 모으셔가지고 하면 되겠다. 그래서 LG전자 오늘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저는 그 테마 되게 좋게 보는데 오늘 무선 충전 이것도 한번 <clears throat> 네, 한번 이것도 웰킵사이텍, 켐트로닉스, LS, RF텍, 아모센스, 뭐 LG전자, 삼성전기, BH, 이랜텍, LG이노텍, 한솔테크닉스가 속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잘 보는 건 이 아모센스는 괜찮은 회사, 내용은 좋은데 주가가 너무 움직임이 안 좋죠. 그래서 아모센스, 여기 보면 LG전자, 삼성전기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제가 요런 부분들 생각하고 LG전자는 그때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LG전자, 삼성전기, 네, 이랜텍도 유명하고 LG이노텍은 뭐 애플향 부품 때문에 조금, 그러니까 저기 그쪽이 오히려 더 강해 보이니까요. 그러니까 한솔테크닉스, 그 다음에 이랜텍, BH, LG전자, 삼성전기, 아모센스 뭐 이 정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네. 이거 무선 충전 관련주, 네, 한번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모 잘 해 놓으셨다가 이렇게 하고, 자율주행 선박도 현대중공업, 그래서 좀 쉴 때 좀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네, 돌파하고 여기 쉬는 구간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번 모으셨다가 어느 순간에 위로 더 치고 올라가면 수익을 보시는. 근데 반드시 제가 꼭 말씀드렸죠. 손절 라인 잡으셔야 된다고. 최대 매집을 하시더라도 지금 여기 이런 박스를 돌파했잖아요. 그러니까 매집을 하실 때도 지금 한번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19만 5,700원 여기 전후에서 한번 더 잡고, 손절은 그러면 16만 7,700원 부근에 잡으시면 돼요. 그럼 평단이 조절돼 가지고 큰 손실 보지 않고 일단 빠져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잡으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1차 그냥 잡아야 되고요. 한 30%, 40%는, 그리고 나머지 한 40%는 이런 데 오면 잡겠다, 이 안에 들어오면 잡겠다라고 생각하고 들고 계시다가 한번 배팅해 보시고, 근데 그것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이런 데서는 좀 비중 조절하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무선, 그러니까 자율주행 선박, 네, 그런 부분에서 HD 현대중공업 좀 좋게 보고 있고요. 아까 얘기했던 전선으로 전력을 송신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선으로 송신하는 것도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게 정부 정책 관련주라서, 네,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LG전자 한번 봐드렸고, 네, 그렇게 오늘 오전 방송 끝내겠습니다. 네. 무선 충전, 무선 전력 수송 요거는 한번 또 차트 한번 분석 한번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